지금 현재 북한에는 법이 하나 12월 달에 만들어졌다랍니다. 반동사상 배격법인가 반동사상 문화배격법이라고 하는 법이 북한에 만들어졌는데, 북한에서 하도 이 북한 사람들이 자유가 그리우니까 우리 한국의 드라마, 음악 이런 것을 몰래 숨어서 듣는답니다. 몰래 숨어서 듣고 유행이 돼서 자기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도 있는 모양입니다. 여러분, 자기 남편을 오빠라고 부르면은 혁명의 원수라고 하는 칭호를 붙여서 2년 동안 감옥살이를 살린다 그럽니다. 자, 옆에 지나가는 자기 애인한테 오빠 다른 말로 불렀다 그래가지고 감옥을 2년씩이나 살리면은 그게 사람이 살 수 있는 나라입니까? 그리고 내가 재미있는 드라마를 보고 다른 옆집에 이웃에 전달을 해서, 야, 이거 남한에서 들어온 텔레비인데 보니까 참 드라마인데 재미가 있더라. 친구 니도 한번 봐라. 이래가지고 만약에 다른 친구한테 이 드라마를 권하게 되면은 여러분 그 벌이 뭔지 아십니까? 사형이랍니다. 사형. 이런 개같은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이런 개같은 자유가 없는 나라가 어디라고요? 북한입니다. 북한. 그리고 한국식으로 웨딩 사진을 찍어도 혁명의 원수라고 하는 칭호를 붙여서 징역 20년을 살리고, 한국 드라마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 강제노동이 몇 년인지 아십니까? 북한에서 한국 드라마를 봤다. 드라마를 보는 것이 그렇게 잘못된 것입니까? 드라마를 보게 되면 니는 혁명의 원수다. 그래서 20년 동안 강제 노역을 살린답니다. 여러분, 이것이 지금 대한민국 한반도의 절반 북쪽, 저 위쪽 북쪽의 사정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런 악랄한 독재국가, 이 전 세계 250개 정도가 되는 나라 중에서도 이러한 독재국가가 없습니다. 이러한 독재국가가 없는데, 이러한 독재국가의 김정은 집단, 김정은 이 집단을 갖다가 도와주려고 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누굽니까? 문재인이라고 하는 새끼입니다, 여러분. 이게 대한민국 국민 맞습니까? 자유 대한민국의 대통령 맞습니까? 여러분, 입도 못 벌리게 하고 말도 못하게 하고 이렇게 하는 나라가 북한인데, 그 북한의 김정은 정권을 유지시키기 위해서 입만 열면 도와줄 것 없다. 우리도 먹을 것 없는데 북한에다가 코로나 백신을 주자고 얘기하는 사람이 누굽니까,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입니다, 여러분. 이 문재인 정권은 말로 민족을 외치지만은 민족을 핍박하는 정권입니다. 자, 여러분. 그리고 이 정권은 민족주의를 앞세웁니다. 일본 민족 나쁜 놈이다. 미국 놈 나쁜 놈이다. 그러니까 우리끼리 잘 지내자. 우리끼리가 누굽니까? 저 북한의 김정은 돼지 새끼가 다스리는 공산 독재가 우리 편이고 우리 민족입니까? 우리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여러분 똑똑히 들으십시오. 우리 민족이라고 하더라도 우리 민족 2400만 동포를 굶기고 핍박하고 자유를 빼앗는 김정은 정권은 이 지구상에서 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김정은 정권은 사라져야 합니다, 여러분.